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일 회 기출문제들 중에서 운영체제 십일 번부터 이십 번 문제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필기시험을 볼 때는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사 과목의 운영체제라든지 네트워크라든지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시면 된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이론을 공부하는 게 좋고, 왜냐하면 실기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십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기계어와 비교하여 어셈블리 언어가 갖는 장점이 아닌 것은, 자, 일단 기계어가 나오고 어셈블리 언어가 나왔으니까는 요것들을 조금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고급 언어라는 게 있고 분명히 공부하셨을 거예요. 저급 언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고급 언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내가 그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C 언어라든지 자바 언어라든지 이런 것들, 파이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고급 언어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저급 언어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 그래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대표적으로 기계어라든지, 자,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어셈블리 언어, 어셈블리 언어가 여기 있는 저급 언어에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여기 있는 고급 언어를 저급 언어로 내가 컴파일하든지 인터프리터를 하든지 그렇게 하잖아요. 번역을 해줘야 되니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컴파일러라는 게 있고 인터프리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컴파일러 같은 경우에는 저급 언어로 번역을 해주는 거고, 인터프리터 같은 경우에는 통역을 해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여기 있는 저급 언어에 기계어하고 어셈블리 언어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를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셈블리 언어라는 게 있고 여기에 기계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컴퓨터를 만드신 폰노이만이라는 그런 양반이 있는데 그분은 천재죠. 그러니까는 그냥 프로그램을 짤 때 일과 영의 조합, 기계어로 그냥 조합해서 짜버렸어요. 근데 그 폰노이만 선생님의 제자들은 천재가 아니란 말이라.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아이고 교수님, 내가 이걸 어떻게 짭니까? 교수님은 천재니까 짰죠. 그래서 이 교수님이 뭘 만들었냐면은 어셈블리 언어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 기계어에 대응되는 mnemonic code, 그러니까 기호를 만들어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기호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뭔가 프로그램을 짰다. 뭐 add 어쩌고 스토어 어쩌고 해가지고 기계어, 그러니까 기계어하고 일 대일로 매칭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셈블리 언어를 이용해가지고 개발을 진행을 했고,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너무 어려워서 못하지만, 자, 이런 어셈블리 언어는 기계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기계어는 일하고 영, 일하고 영의 조합인 거고, 여기는 어셈블리 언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하고 영의 조합을 그냥 기호로 만들어둔 그런 저급 언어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기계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또 번역을 해줘야 돼요. 이 번역기를 뭐라고 하냐면은 어셈블러라고 하는 거예요. 어셈블러. 그래서 우리가 고급 언어를 저급 언어로 바꾸는 거는 뭐 컴파일러라든지 인터프리터 이런 거를 이용하게 되는 거고, 어셈블리 언어를 기계어로 바꾸는 거는 어셈블러라고 하는 게 그렇게 번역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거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장점이 아닌 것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기계어로의 번역 과정이 불필요하다. 어셈블리 언어는 어셈블러를 통해 가지고 기계어 일과 영의 조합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얘는 번역 과정이 불필요하다라고 했으니까 바로 정답이 나온 거죠. 아닌 것은 일 번이 되는 거죠. 자, 이 번 프로그램을 읽고 이해하기가 쉽다. 물론 저급 언어에 들어가는 거라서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기계어보다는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거고, 프로그램의 주소가 기호번지이다. 어, 기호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거니까 맞는 거고, 프로그램의 데이터를 사용하기가 쉽다. 기계어를 이용하는 게 아니니까 일과 영을 이용해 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쉽다라고 하는 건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기계어로 번역 과정이 불필요한 게 아니라 필요한 거죠. 어셈블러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기계어로 변환을 해줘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 되는 거예요. 자, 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의 루트 디렉토리와 여러 개의 서브 디렉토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디렉토리의 생성 및 삭제가 용이하며 엠에스도스, 유닉스, 엠에스 윈도우즈 운영체제에 사용하고 있는 디렉터리 구조는, 디렉터리 구조까지는 아마 시험에 나오진 않겠지만은 그래도 혹시라도 나오게 된다면은 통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정답은 그냥 트리 구조 디렉토리이다. 우리가 딱 봤을 때 트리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트리 구조 디렉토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번의 정답은 사 번이다. 뭐 여기 일 단계 디렉토리, 이 단계 디렉토리, 비순환 그래프 디렉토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 단계 디렉토리는 그냥 루트에만 쭉 있는 거고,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루트의 다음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고, 비순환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가 있는데 사이클이 형성되지 않는 거, 요걸 보고 비순환 그래프 디렉토리라고 하는 건데 뭐 요거까지는 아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문제가 또 나오게 된다면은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출제가 되지 않으니까, 이게 왜냐면은 운영체제가 사 과목에 들어가 있잖아요. 사 과목에 들어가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자바 언어, C 언어, 파이썬, 그리고 네트워크, 운영체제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문제가 출제가 되진 않아요. 예전에는 운영체제가 이십 문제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알아야 됐지만은 지금은 그렇게까지 모르셔도 된다. 그래서 십이 번의 정답은 사 번. 문제를 통으로 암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표와 같이 작업이 제출되었을 때 round robin 정책을 사용하여 scheduling할 경우 평균 반환 시간을 계산한 결과로 옳은 것은 단 작업 시간은 네 시간으로 한다라고 했단 말이에요. 제 요거는 이제 round robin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산식 특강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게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모르겠다라고 해가지고 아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문제들 꼭 어, 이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실기에서도 나오니까. 그래서 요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평균 반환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실행되는 시간하고 그리고 얘네들이 대기한 시간들, 요런 것들의 평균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일단 task 일 번이 들어왔어요. 얘가 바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여기 준비 상태 큐가 이렇게 있으면은 준비 상태 큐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task 일 번이 바로 프로세서에 할당이 되겠죠? 그래서 task 일 번이 이렇게 프로세서에 이렇게 할당이 되면서 사 초를 수행할 거예요. 사, 네 시간, 네 시간을 수행할 거예요. 네 시간을 이렇게 수행을 하고 지금 남은 시간이 네 시간이 남게 되는 거죠. 네 시간 수행했으니까 네 시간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 자, 그리고 그 사이에 내가 사 초를 수행하는 그 사이에 task 이 번 들어오고 task 삼 번 들어오고 task 사 번 들어오고 다 들어왔잖아요. 삼 초에 들어왔으니까 다 들어온 이런 상태가 되는 거다. 그리고 여기 있는 task 일이 끝나게 되면은 뒤에 가서 예쁘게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문제에서는 요거의 그 순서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되지만은 제가 계산식 특강 round robin에서 마지막 삼 번 문제가 있어요. 거기서 조금 헷갈리는 문제가 나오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요거 한번 그냥 풀어보게 되면은 자, 지금 task 일 번이 사 초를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을 수행을 하고 그 다음 네 시간이 남았어요. 자, 그 다음에 task 이 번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얘 같은 경우에 네 시간을 수행을 하면서 얘는 바로 끝나게 되는 거죠. 네 시간 수행하고 아예 그냥 다 끝나게 되는 거니까 작업 시간이 네 시간이니까. 자, 그 다음에 task 삼 번 들어올 거예요. task 삼 번이 네 시간 수행할 거고 네 시간 수행하면은 얘는 오 초가 이렇게 오십, 다섯 시간이 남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task 사 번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task 사 번도 네 시간 이렇게 수행해 줄 거고 한 시간이 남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준비 상태 큐에 뭐 들어와 있어요? task 일 번 들어와 있으니까 task 일 번이 이렇게 다시 들어올 거고 네 시간 수행을 하면서 얘는 이제 종료가 되게 되는 거죠. task 이 번 아까 끝났잖아요. 자, 그 다음에 들어온 건 task 삼 번이 되는 거고 task 삼 번이 이렇게 들어올 거고 네 시간 수행을 해주면서 얘는 이제 한 시간이 이렇게 남게 되는 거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task 사, task 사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얘는 한 시간 수행하고 끝나게 되는 거죠. 자, 끝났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남아있는 거, 지금 준비 상태 큐에 남아있는 건 task 삼 번 하나밖에 없으니까 task 삼 번 이렇게 들어오고 한 시간 딱 하고 끝나게 될 거예요. 그럼 모든 것들이 끝나는 거고, 자, 이제부터 계산을 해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계산을 할 때 먼저 대기 시간을 구해야 되는 거죠. 대기 시간. 자, task 일 번. task 일 번의 대기 시간을 구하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task 일 번이 끝난 시점이 언제예요? 이때 끝났단 말이에요. 지금 뒤에는 삼 번, 사 번, 삼 번이니까 지금 여기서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있는 것들이 대기 시간이 되잖아요. 그 대기 시간들을 다 더해야 되는데 나 빼고, 나는 실행 시간이야. 나는 내가 들어간 건 실행 시간이 되는 거니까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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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초, 사 초, 사 초 대기했죠. 그쵸? 사 초, 사 초, 사 초 대기해가지고 사, 삼, 십이 초를 대기한 거예요. 십이 초를 대기했고 얘는 제출 시간 딱 들어온 시간이 영, 영 시간이니까 영을 이렇게 빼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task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간을 대기를 하게 된다. 자, task 이 번 대기 시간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task 이 번 같은 경우에 언제 끝났냐? 지금 여기서 끝났잖아요. 여기서 끝났고 지금 앞에 기다린 시간은 네 시간밖에 없단 말이에요. 네 시간을 기다렸고 얘가 제출된 시간이 언제예요? 한 시간, 한 시에 제출됐단 말이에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최종적으로 대기한 시간은 세 시간 동안 대기를 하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task 삼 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Task 삼 번 같은 경우에 끝난 시점이 제일 마지막에 끝났잖아요. 그럼 이 앞에 있는 것들 다 더해줘야 돼. 근데 나 빼고 나는 들어가서 실행한 시간이니까. 그래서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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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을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해가지고 십육이 되는 거고, 여기다 일 더하게 되니까 십칠, 십칠 시간을 대기를 한 건데, 십칠 시간 대기를 한 건데 지금 제출 시간이 몇 시간, 몇 시예요? 두 시란 말이에요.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얘는 십오가 이렇게 되는 거고, 열다섯 시간 대기한 거니까 자기 빼고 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ask 사 번 같은 경우에 언제 끝났냐? Task 사 번은 여기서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앞에서 대기를 했으니까 요놈하고 요놈하고 task 사 번 빼고 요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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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들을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사, 이십이 되는 거고. 자, 이십. 이십 맞죠? 어, 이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십을 대기했네. 그래서 얘는 이십 시간을 이렇게 대기를 하게 된 거예요. 자, 요것들을 다 더하게 되면은 얘는 어, 몇이야? 십오, 삼십. 요거는 삼십이 되는 거고, 요거 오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십 시간의 대기 시간이 발생을 하게 된 거고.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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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까 이십 맞는데 이십에서 마이너스 삼 해줘야 됐잖아요. 얘가 제출 시간이 삼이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이상했어. 그래서 얘가 십칠 시간, 열일곱 시간을 대기를 하게 된 거예요. 자, 요것들을 다 더하게 되면은 여기서 삼십 시간, 사십칠 시간, 사십칠 시간의 대기 시간이 발생을 하게 된 거잖아요. 요것들이 다 수행되는 동안 사십칠 시간의 대기 시간이 발생을 하게 된 거고, 요것들도 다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 써왔지? 딱 써왔어요. 이십육 시간. 실행 시간은 총 이십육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 두 개를 더하면 몇이야? 두 개를 더하면 요건 안 써왔네. 사십칠 더하기 이십육을 하게 되면은 얘는 삼이 되고, 예, 사, 오, 육, 칠, 칠십삼이네. 그죠? 칠십삼이 되는 거고, 칠십삼 나누기 몇 개 프로세스 들어가 있어요? 네 개 프로세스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얘를 나눠보게 되면은 십팔 점 이오가 나와요. 십팔 점 이오라는 게 나오게 된다. 그래서 필기에서도 계산기를 꼭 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의 정답은 십팔 점 이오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푸실 때는 지금 task 일 번, task 일 번이 네 시간 수행했고 네 시간 남았고, 그 다음에 task 이 번이 들어오고 네 시간 수행하고 끝났고, task 삼 번이 들어오면서 네 시간 수행하고 다섯 시간 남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돌려가지고 내가 끝나는 시간이 언제냐, 끝나는 시간부터 해가지고 날 빼고, 날 빼고 나머지 것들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대기 시간이 나오게 되는 거고, 제출 시간 물론 빼줘야 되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기 시간 구해주고, 그 다음에 실행 시간 구해줘가지고 요것들 두 개 더하는 게 되는 거죠. 요것들을 다 더해가지고 나누기 몇 개의 프로세스냐, 네 개의 프로세스니까 요걸로 나눠주시면 된다. 그래서 정답은 십팔 점 이오가 되는 거예요. 어, 요거 계산해 보시면은 아마 십팔 점 이오가 나오게 될 거예요. 오케이.
자, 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암호화 기법이 아닌 것은, 암호화 같은 경우에 우리 오 과목에 나오고 있잖아요. 오 과목에 보게 되면은 뭐 디이에스라든지 쓰리에스라든지 에이이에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알에스에이라든지 이씨씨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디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블록 암호화 방식, 대칭키 블록 암호화 방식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malloc, malloc 같은 경우에는 뭔가 할당해 주는 거잖아요. malloc, alloc 이런 것들은 C 언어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아니고, 그다음에 public key system, 공개키 시스템. 우리가 대칭키라는 게 있고 공개키라는 게 있으니까 공개키 시스템을 말하는 거, 얘는 맞는 거고, 알에스에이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산대수가 어려워라고 그런 것들을 이용한 알에스에이가 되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공개키 암호화 기법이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이 번. 얘는 이런 암호화 방식은 없어요. 암호화 같은 경우에는 음, 오 과목 지옥이니까는 암호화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공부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개의 페이지를 수용할 수 있는 주기억 장치가 있으며 초기에는 모두 비어 있다고 가정한다. 다음의 순서로 페이지 참조가 발생할 때 FIFO 페이지 교체 알고리즘을 사용할 경우 페이지 결함 발생 횟수는, 이런 것들 자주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 꼭 맞춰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계산식이다. 그리고 그냥 포기하고 넘어가시면 안 된다. 자, 이런 계산식이 이제는 실기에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네 개의 페이지를 수용할 수 있다고 했고 FIFO라고 그랬으니까 FIFO 같은 경우에는 먼저 들어온 놈 먼저 빼내는 그런 방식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페이지 참조 순서가 씨피유가 야, 일 번 좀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지금 일 번이 없어요. 지금 비어 있으니까. 그래서 일 번을 이렇게 가지고 오면서 얘는 page fault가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얘는 page fault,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게 된 거예요. 얘는 발생을 했다. 동글뱅이 이렇게 쳐주고, 그래서 일 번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 일 번을 불렀을 때 일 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자, 그다음에 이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지금 앞에 일 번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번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얘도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게 된 거고, 자, 삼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일 번, 이 번만 지금 있는 상태잖아요. 삼 번 가지고 오면서 얘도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게 된 거고, 자, 그다음에 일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일 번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메모리에 있는 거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있고 얘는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지 않았다. 자, 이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이 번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그대로 둔 상태에서 페이지 부재 발생하지 않은 거고, 자, 그 다음에 가지고 오는 게 사 번이에요. 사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지금 사 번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얘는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게 됐다. 자, 그리고 프레임이 다 찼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가지고 와 라고 했어요. 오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지금 오 번이 여기 없단 말이에요. 일, 이, 삼, 사만 있고. 그럼 뭔가 교체를 해줘야 돼요. 지금 꽉 찼기 때문에. FIFO 같은 경우에는 먼저 들어온 놈, 먼저 들어온 놈을 먼저 빼줘야 되니까 얘가 가장 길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오 번 이렇게 할당을 하게 되는 거고, 이 번, 삼 번, 사 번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페이지 부재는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일 번 가지고 와 라고 했어요. 자, 일 번 가지고 와 라고 했는데 아이고 방금 뺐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 하나 교체를 해줘야 돼요. 지금 페이지 프레임은 다 찼기 때문에 이 중에서 지금 일 번 아까 나갔고 이 중에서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가장 오래된 거는 얘가 지금 가장 오래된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번을 교체를 해주게 되고 여기에 삼 번, 사 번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게 된다. 그래서 페이지 부재 발생 횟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의 페이지 부재가 발생을 하게 됐고 최종 프레임의 상태도 이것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거예요. 오, 일, 삼, 사. 최종 프레임의 상태를 써라 나올 수 있으니까 오, 일, 삼, 사 이런 식으로 꼭 쓰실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페이지 부재 발생 횟수는 육 회가 되는 거예요. 육 회. 페이지 부재 횟수를 쓰라고 하면은 조금 쉽게 풀 수 있으니까 그래서 실기에서는 아마 페이지 최종적으로 페이지 상태 이런 것들을 써라. 페이지 부재 발생 횟수하고 페이지 상태를 써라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꼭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뭘 계산식이 많아. 어, 계산식이 너무 많아. 자, 디스크 scheduling에서 스캔 기법을 활용할 경우 다음과 같은 작업 대기 큐의 작업들을 수행하기 위한 헤드의 총 트랙 이동 거리는 단 초기 헤드의 위치는 삼십이고 현재 영 번 트랙으로 이동 중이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작업 대기 큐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자, 일단 디스크 scheduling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에프씨에프에스, 에프씨에프에스라는 게 있고 shortest, seek time first, seek time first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에프씨에프에스는 그냥 들어온 거, 들어온 대로 그냥 순서대로 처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shortest seek time first 같은 경우에 헤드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데 그거를 처리해주면 되는 거, 이렇게 두 가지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 스캔 방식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C스캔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C스캔, 스캔 방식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한쪽 방향으로 쭉쭉쭉쭉 들어가면 처리를 해요. 그리고 끝까지 간 다음에 반대쪽 방향으로 쭉쭉쭉쭉쭉 나오면서 쭉쭉쭉쭉 처리를 해주는 거, 요걸 보고 스캔 방식이라고 하는 거고, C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한쪽 방향으로만 처리를 해요. 그리고 맨 끝에까지 다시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다시 들어가면서 처리를 하는 게 여기 있는 C스캔 방식이라고 한다. 근데 스캔 방식이나 C스캔 방식의 가장 큰 단점은 맨 끝에까지, 이 맨 끝에 처리가 없다고 하더라도 맨 끝에까지 이동을 해야 돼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완한 룩 기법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C look 기법이라는 게 있다. 오케이? 그래서 룩 같은 경우에는 들어갔다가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더 이상 처리가 없어. 그럼 돌려서 그냥 나오게 되는 거죠. 어, 끝까지 안 가고. C룩도 마찬가지예요. 끝까지 갔다가 없어. 그럼 돌려가지고 나와서 맨 마지막에 있는 마지막에서 처리해야 될 거 거기까지 쭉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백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백까지 있다고 했을 때 이백까지 가는 게 아니라 백팔십까지만 가는 거. 요게 이제 C룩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기억을 해두시고, N-step scan이라는 거 있어요. 자, 얘는 그냥 종류만 알아두시면 돼요. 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쭉쭉쭉쭉 들어가면서 요청이 막 들어와요. 그럼 얘들도 같이 처리하면서 나가는데 이런 것들이 좀 그렇다. 뭐 작업에 조금 효율성이 떨어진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처리 안 하는 거예요. 중간에 들어오는 것들은 나가면서 다시 처리하는 거, 이걸 보고 N-step scan이라고 하는 거고, 에션바흐 기법이다. 그냥 커다란 항공기 시스템에서 쓰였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된다. 어쨌든 요거를 일단 정렬을 해야 돼요. 정렬을 해주고, 자, 지금 현재 헤드 위치는 삼십이라고 그랬으니까 삼십에서 영 번 트랙으로 이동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삼십이라고 하는 거는 요쯤에 있겠네요. 삼십에서 요렇게 이동을 하고 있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십오까지 이동을 해야 되죠. 스캔 같은 경우엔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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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니까 자, 삼십에서 십오까지 이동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십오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는 거고 십오에서 칠 번까지 갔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팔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칠에서 삼까지 갔어요. 그럼 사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한다. 근데 얘가 조금 오류가 있어요. 자, 일단 보면은 여기서 삼에서 영까지 가야 되죠. 왜? 스캔 방식이니까. 스캔 방식 같은 경우에는 맨 끝에까지 일단 트랙을 이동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영 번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삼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처리했으니까, 요것들 처리했으니까 다시 나가면서 처리해야 되잖아요. 영에서 삼십팔까지 삼십팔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삼십팔에서 사십육까지 얘는 몇이야? 이, 팔, 여덟 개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 요렇게 어, 삼십팔, 요거 끝났으니까 사십육까지예요. 요건, 요건 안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팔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게 된다. 자, 그러면 요것들을 다 더하게 되면은, 아유, 더하기도 힘드네. 삼십팔하고 팔하고 더하면은 사십육이 되는 거고, 팔, 팔, 십육 맞죠? 사십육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팔, 사 더하게 되면 십이가 되는 거니까 오십팔이 되는 거고, 오십팔에다가 십오를 더하게 되면은 근데 안 쏘갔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계산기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자, 삼이 있고 오, 육, 칠, 칠십삼이 되는 거고, 여기다가 삼을 더하게 되면은 칠십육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게 된다. 근데, 근데 답은 칠십이에요. 칠십. 칠십육이 없어. 만약에 칠십육이 있으면 칠십육이 정답이었을 텐데 얘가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왜냐면은 얘가 삼 번에서 영 번까지 가는 삼하고 영 번에서 삼십팔까지, 여기는 삼십팔까지 가는 그 삼십팔의 거리에서 삼을 빼줘야 되잖아요. 이게 룩기법이라는 거지, 룩기법. 그러니까 얘는 문제 자체가 잘못 나온 문제예요. 원래는 칠십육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얘는 스캔 기법이기 때문에 룩기법 같은 경우에는 칠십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하지만은 지금은 스캔 기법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칠십육의 이동 경로가 발생을 한다. 그래도 시험에서는 어쩔 수 없이 칠십, 요게 칠십 하나가 있으니까 칠십으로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는 거죠. 실기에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실기에서는 칠십육이라고 꼭 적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칠십육을 적었을 때는 이의제기를 할 수가 있어. 근데 칠십으로 적었을 때는 이의제기 자체를 못해요. 이거는 칠십으로 적으면은 얘는 스캔 기법이 아니라 룩기법이야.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의제기 자체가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스캔 기법 같은 경우에는 헤드의 끝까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어쨌든 얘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정답이었어요. 근데 얘는 오답이야, 오답. 칠십육이 맞는 거야, 칠십육이. 음.
자, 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정상적인 데이터에 여분의 거짓 데이터를 삽입하여 불법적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기법은, 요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과목에서 나오게 되는 건데, 얘는 뭔가 여분의 거짓 데이터를 삽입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원래 패킷이 있으면, 패킷이 요만큼의 패킷이 있으면은 여기다가 뭔가를 덧붙이는 거예요. 덧붙여가지고 얘네들이 원래 이런 데이터가 아니라 이런 데이터를 뽑아올 수 없게 그렇게 하는 그런 기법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뭔가 덧붙이는 거죠. 컴퓨터에서는 덧붙이는 거를 패딩이라고 그래요. 패딩. 그래서 얘는 패딩 관련된 거예요. 패딩, 패딩, traffic padding, padding 메커니즘이다. 그래서 traffic padding 메커니즘이라고 한다. 요거는 아마 문제가 나오게 되면 문제 통으로 나올 거니까 그래서 그대로 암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십칠 번의 정답은 이 번 traffic padding 메커니즘이라고 한다. 패딩이 덧붙이는 거니까 오케이. 자, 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분산 처리 시스템을 프로세스 모델에 따라서 분류하였을 경우 해당되지 않는 것은, 분산 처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peer to peer 시스템 그리고 클라이언트 서버 시스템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클라이언트 시-, 서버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은 혼합 모델이라든지 그리고 어, 프로세서 풀 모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중 접근 버스 모델 요건 아니에요. 혹시라도 문제가 나오면 요것도 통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얘 사실 이렇게까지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는 요거는 문제를 그냥 통으로 암기하시면 돼요. 이런 문제 그냥 그대로 나오니까 거의 정보처리 기사 필기에서는 이런 문제가 그대로 나오게 되니까는 요렇게 다중 접근 버스 모델이 아니라는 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 유닉스에서 실행 명령의 백그라운드 처리를 위해 명령어의 끝에 입력하는 기호는, 얘는 외워두셔야 되죠. 십구 번의 정답은 삼 번 ampersand가 되는 거예요. 백그라운드라는 게 뭐냐면은 어, 뒤에서 돌아가고 있는 작업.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노래를 켜놨어요. 노래를 켜놓고 내가 지금 파워포인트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노래는 뒤에서 내가 계속 듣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백그라운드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백그라운드 작업이 되는 거고, 유닉스에서 그 백그라운드를 수행하기 위해서 ampersand를 사용을 하게 된다. 오케이. 그래서 삼 번 ampersand가 정답이 돼요. 음. 자, 이십 번 보도록 할게요. 공유 메모리를 사용하는 병렬 프로세스들의 상호 배제를 위한 요구 조건이 아닌 것은, 자, 일단 상호 배제 같은 경우에는 하나 임계 영역이라는 게 있어요. 임계구역, 임계 크리티컬 섹션이라는 거 하는데, 임계구역이 있는데 이 임계구역을 많은 프로세스들이 같이 병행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건 데이터베이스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운영체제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공, 막 여러 그 프로세스들이 같이 사용을 하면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의 뭔가 일관성이라든지 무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임계구역에 대해서 하나의, 하나의 프로세스가 오직 한순간에 하나의 프로세스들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상호 배제 기법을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상호 배제를 위한 요구 조건이 아닌 것은 찾아보면 자원들은 이용 가능한 자원 풀로부터 프로세서에 의해 요구되고 할당된다.
자원들은 이용 가능한 자원 풀로부터 할당되는 게 아니라 누가 해주는 거예요? 운영체제가 해주는 거죠. 운영체제가 이 자원 네가 써라, 이 자원 이제 해제한다, 이 자원 네가 써라, 해제한다. 운영체제가 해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자원 풀로부터 이렇게 할당이 되는 게 아니라 운영체제가 할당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아닌 것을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자, 두 개 이상의 프로세스들이 동시에 임계 영역에 있어서는 안 된다. 당연한 거죠. 임계 영역 같은 경우에는 오직 한순간에는 오직 하나의 프로세스만 들어가야 되는 게 임계 영역이니까. 자, 어떤 프로세스도 임계구역으로 들어가는 것이 무한정 연기되어서는 안 된다. 바깥에서 대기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맞는 거고, 임계구역 바깥에 있는 프로세스가 다른 프로세스의 임계구역 진입을 막아서는 안 된다. 당연한 거죠. 프로세스가 막으면 안 되는 거지. 운영체제가 알아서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얘도 맞는 설명인 거예요. 얘는 자원풀로부터 할당되는 게 아니라 얘는 운영체제로부터 할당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일 번이에요. 이제 그 임계구역 나오고 뭐 상호배제 나왔으니까 교착상태 같은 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거죠. 교착상태 발생 조건 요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상호배 일단 교착상태부터. 교착상태라는 게 뭐예요? 교착상태라고 하는 거는 내가 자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남의 자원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태를 보고 교착상태라고 하는 거고, 남북관계가 교착상태에 빠졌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남한은 돈을 가지고 있고 북한은 핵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서로 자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서로 요구하는 거예요. 너 핵 포기해라. 아니야, 네 돈 붙여줘라. 그렇게 서로 요구하고 있고 으르렁거리고 있으니까 남북관계가 교착상태에 빠지게 된 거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프로세스들도 자기가 자원을 가지고 있어. 그 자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남의 자원을 계속적으로 요구하고 있으니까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고 블루 스크린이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교착 상태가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은 상호 배제. 한순간에는 오직 하나의 프로세스만 들어가야 되니까 다른 프로세스들이 계속 대기, 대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상호 배제에 의해서 발생할 수가 있다. 점유 및 대기. 내가 지금 대, 갖고 있는 상태에서 남의 자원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대기 상태. 그렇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 비선점. 만약에 선점이었으면, 강력한 제어권을 가진 운영체제가 선점이었으면 그냥 뺏어버리면 되는 거죠. 근데 얘는 비선점이기 때문에 그냥 들어갔으면 얘가 끝날 때까지 그대로 둬야 되기 때문에 교착 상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환형 대기. 서로 그 프로세스들이 계속 대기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게 보고 환형 대기라고 한다. 교착 상태 발생 조건 네 가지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영어로도 상호배제, 점유 및 대기, 비선점, 환형 대기. 요거는 실기에서 쓰라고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물론 영어로 나오게 되면은 보기에서 골라라 이렇게 나오겠지만은 어, 기본적으로 상호배제라는 거, 점유 및 대기, 그리고 비선점이라는 거, 비선점, 선점이라고 실기에선 선점이라고 잘 나오니까 비선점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선점이면 그냥 뺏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착 상태가 발생하지 않죠. 근데 비선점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환형대기라는 게 있다. 이렇게 네 가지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이런 교착 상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예방기법, 회피기법, 발견기법, 회복기법 이렇게 네 가지 기법들이 있는데 요 종류하고 회피기법에 들어가는 게 있어요. 회피기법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은행가 알고리즘, 은행원 알고리즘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 회피기법에만 이런 거 있으니까 요거 은행가 알고리즘. 그러니까 회피하는 거예요. 이런 교착 상태가 발생하지 않도록 내가 지금 십억이 있으면은 그 십억 내에서만 빌려줄 수 있는 은행가 알고리즘이 사용된다. 그게 뭐다? 회피 기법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는 이번 시간에 십일 번부터 이십 번 문제까지 풀어봤는데, 제가 그냥 문제를 통으로 암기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것들은 그냥 정말로 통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깊이 파고들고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정보처리 기사 같은 경우에는 얕고 넓은 지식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들을 깊이 있게 그렇게 공부하실 이유는 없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통으로 암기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것들은 진짜로 그냥 문제를 통으로 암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